이십육일 KCON TACT HI five 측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Mnet 스트릿 우먼 파이터로 많은 사랑을 받은 댄서들의 포토매틱을 게재했다. 그중 가장 눈길을 끈 건 웨이비 리더 노제와 프라우드우먼 리더 모니카의 사진이다. 두 사람은 주먹을 볼 옆에 두면서 귀여운 포즈를 취하는 것은 물론 손을 앞으로 뻗으며 카리스마를 보여주기도 했다. 특히 노제와 모니카는 함께 하트를 만들면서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는 볼 수 없었던 다정한 관계를 드러내 누리꾼들의 놀라움을 자아냈다. 앞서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 리더 계급 worst 댄서 선발할 때 노제가 모니카를 지목한 바 있다. 당시 모니카는 자신을 선택한 노제에게 제 얼굴 똑바로 보세요라고 말하면서 두 댄서가 대립하기 시작했다. K-팝 사 대 천왕 미션에서도 노제가 리더인 웨이비와 모니카가 이끄는 프라우드우먼의 대결이 성립되면서 팽팽한 긴장감이 계속됐다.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 치열한 기싸움을 펼치던 노제와 모니카. 두 사람의 친밀한 관계가 돋보이는 포토매틱이 공개되자 누리꾼들은 과몰입 방지용 사진이라고 불렀다. 이들은 나만 과몰입이었지, 역시 방송은 방송일 뿐 등 노제와 모니카의 다정한 투샷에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. 또한 일부는 두 사람의 찰떡 케미에 설렘을 드러내며 최애 조합이라고 밝히기도 했다. 한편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여덟 크루는 지난 이십오일 KCON TACT HI five 스페셜 스테이지로 K-팝 사 대 천왕 무대를 선보였다.